안녕하세요. 프랑켄슈타인 챕터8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마지막 챕터죠. 나는 세월이 두려웠다. 세월이라는 놈은 늘 나의 등 뒤에 숨어 탐욕스럽게 침을 흘려가며 내가 실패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지난 스테이지에서 그들이 읽었던 유언장의 내용인 듯합니다. 고향에 갔다가 어머니를 보고 다시 연구를 시작하겠노라 마음먹었던 그때의 빅터를 찾아온 낯선 남자. 그는 아이깁토스 설립자 아담 클라인. 급진주의 사상을 가르치다가 파면당했다는 교수이며 빅터에게 비용을 지원해 줄 테니 연구를 계속해달라고 합니다. 신의 뜻이라는 미명 아래 수천 년 동안 인류의 발전을 방해해온 부조리함을 이제 끝장내기 위함이며 삶과 죽음까지 통제할 수 있다면 인간은 신 없이도 세상을 지배할 수 있지 않은가? 그러니 부디 실험을 성공해주게 라고 말하네요. 그렇게 아이깁토스에 가입하는 조건으로 금전적 지원을 받아 연구를 하기 시작한 빅터. 그때는 연구가 곧 완성될 거라 믿었으며 자만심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완전히 오판하고 있었을 뿐 실제로 그것은 매우 긴 세월이었죠. 지금부터는 지난 세월을 다시 돌이켜보는 듯한 미니게임으로 제가 매우 감탄했던 부분입니다. 커튼을 걷으며 시작. 포악한 본능만을 가진 부활체가 나타나면 머리에 조준해서 발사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화면을 터치하면 세상과 맞서 싸우는 아이깁토스 조직원들이 후퇴를 하게 되고 끝까지 후퇴할 때까지 터치해줍니다. 성벽으로 도망친 조직원들 한 명씩 한 명씩 위에 올려주어 성벽을 넘게 하고요. 간만에 등장하는 캐롤린입니다. 연인 아니고요. 빅터 어머니였죠. 어머니를 드래그해서 빅터에게 옮기기. 그리고 이어서 캐롤린과의 즐거운 한때. 빅터도 늙어서 연인 같아 보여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머니입니다. 왼쪽 위에 해가 떠있고 가운데 시계를 아주 천천히 돌려서 해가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합니다. 해가 지면 되는데 빨리 돌리거나 자칫 반대로 돌리면 해가 다시 거꾸로 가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아담 클라인의 죽음. 아담을 터치해서 꽃들이 쌓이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캐롤린의 죽음. 아래에 있는 천을 끌어다가 얼굴에 덮어줍니다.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로부터 20년 후 빅터, 아니 사무엘 이장을 찾으러 온 헨리. 총 쏘는 소리가 나고 익숙해 보이는 헨리입니다. 여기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니 그냥 문만 열어서 처음 헉슬리가 눈을 떴던 그곳까지 가면 돼요. 입구를 지나 방 하나를 지나 또 방 하나를 지나 방을 지나면 저번과 같이 실험체를 죽이느라 총소리가 났었네요. 자주 있는 일인 듯. 아버지까지 합해 60년이 넘는 인생을 쏟아부었으나 결과는 매한가지. 내 피조물은 괴물이 아니라 인간이어야만 한다고. 그리고 아이깁토스 본부. 빅터가 사무엘로 의장을 이어온 지도 어언 30년째.
조직원들과 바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저번에 말했던 기억 봉인을 해제하는 이론은 논리적으로 오류는 없으나 뇌세포에 치명상을 입을 위험이 있어서 충분한 임상시험이 요구된다는 의견. 그러고 사무엘은 쓰러졌어요. 나이도 꽤 많이 들었다고 했었죠. 얼마나 더 살 수 있겠냐는 질문에 주치의의 대답은 아마도 3개월일 거랍니다. 이미 슈나이더도 죽었고 응징할 자도 없는데 복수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정말로 포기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마무리하자. 연구도 나의 인생도. 그렇게 이번 스테이지는 마무리가 됩니다.